오늘 분석할 경기는 십이월 육일 국내 배구 남녀 두 게임 준비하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정확한 분석에 도움이 됩니다. 분석 시작 전에 저희 정보 공유방 안내드립니다. 회원분들이 자유롭게 토론하시는 장이며 각종 배팅 인증샷들 올려주시는 장소입니다. 가입 권유 및 금전 요구 일절 없으며 다같이 분석하며 서로 추천픽 공유 중입니다. 분석방 입장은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확인 바랍니다. 이어서 경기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최종 정리는 마지막 페이지에 있습니다만 내용 분석도 시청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경기 현대캐피탈 대 케이비손해보험 시작합니다. 현대캐피탈은 직전 경기 원정에서 대한항공 상대로 삼 대 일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오케이저축은행 상대로 삼 대 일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우리카드 상대로 삼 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지만 연패를 막고 다시금 이 연속 승리를 추가했습니다. 레오가 승부처에는 확실한 해결사가 되었고 국가대표팀 에이스 허수봉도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경기였습니다. 신펑의 지원 사격도 나왔으며 두 차례나 사 점차 리드를 역전하며 세트를 가져오는 강한 뒷심을 보여주었습니다. 케이비손해보험은 직전 경기 홈에서 오케이저축은행 상대로 삼 대 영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우리카드 상대로 일 대 삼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황택의 세터가 나경복과 찰떡 호흡을 보여줬고 차영석, 박상하도 공격 블로킹 서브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준 경기였습니다. 비예나와의 호흡도 세트를 거듭할수록 좋은 모습을 보여주며 쌍포의 화력을 극대화할 수 있었고 맥스 스테이플즈의 공백도 나머지 선수들이 최소화했네요. 올 시즌 일 차전 맞대결에서는 현대캐피탈이 원정에서 삼 대 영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케이비손해보험은 비예나가 분전했지만 나경복이 침묵했고 황택의 세터는 팀에 합류하기 이전이었습니다. 상대전 팔 연승을 기록 중인 현대캐피탈은 승부처의 서브가 강하게 잘 들어갔으며 수비에 성공한 이후 반격에 의한 득점도 많이 나왔습니다. 현대캐피탈이 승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만 황택의 세터 체제의 케이비손해보험의 저항도 일 차전보다는 거세게 나타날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 경기 페퍼저축은행 대 지에스칼텍스 시작합니다. 페퍼저축은행은 직전 경기 홈에서 흥국생명 상대로 영 대 삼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정관장 상대로 삼 대 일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아포짓 스파이커 테일러 프리카노가 십칠 득점, 오십일 퍼센트의 공격 성공률을 기록하며 분전했지만 박정아와 백구십육 센티미터의 장위, 이한비의 공격 효율성이 떨어졌던 경기. 블로킹 싸움에서 완패를 당하는 가운데 리시브가 흔들리다 보니 공격이 단조로워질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었습니다. 지에스칼텍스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현대건설 상대로 영 대 삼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흥국생명 상대로 일 대 삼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이주아, 유서연이 분전했지만 지젤 실바와 와일러가 결장한 공백이 크게 나타났습니다. 공백을 메꾸기가 쉽지 않았네요. 국가대표 안혜진 세터가 부상에서 돌아와 첫 경기를 소화했고 유서연이 부상에서 돌아오면서 리시브에 안정감이 생겼지만 권민지가 부상으로 이탈해 있는 가운데 팀의 원투펀치가 부상으로 이탈한 공백이 치명타가 되었던 상황이었습니다. 지에스칼텍스는 실바가 오른쪽 발목 인대 부상으로 이 라운드 일정 출전이 힘들고 와일러는 오른쪽 아킬레스건 파열로 수술을 받았고 사실상 시즌아웃 되었습니다. 와일러 대신 신인 이주아를, 아포짓 자리에는 문지윤을 투입하겠지만 두 선수 모두 하이볼 처리 능력이 떨어지는 선수들인 만큼 리시브가 흔들린다면 상대에게 연속 실점을 허용할 수밖에 없는 전력입니다. 페퍼저축은행이 승점 삼 점을 가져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분석의 종합정리는 페퍼저축은행, 현대캐피탈 승을 추천드립니다. 그 외 다른 픽은 저희 텔레방에서 매일매일 그날의 픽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추가적인 분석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프로토를 좋아하시는데 적중률이 낮으신 분, 프로토가 처음이신 분, 분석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저희 정보공유방에 입장하셔서 추가적인 정보만 쏙쏙 빼가셔도 됩니다. 프로토는 단지 운으로 찍는 게임이 아닙니다. 모든 분야의 전문가들이 있으며 스포츠 분석의 세계 역시 그렇습니다. 경기 시작 전에 엔트리 확인부터 선수들 컨디션까지 상대팀과의 전적 확인 등 여러가지 분석 요소 요소들이 존재합니다. 더 좋은 스포츠 픽을 원하신다면 이상한 유료 가입방에 불필요한 지출하지 마시고 유튜브나 픽 공유방에서 여러가지 픽들 참조하신 뒤에 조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행운, 행복 가득한 하루 되시길 기원합니다.